위급할 상황일 때 승객이 낙하산 타고 착륙하면 될 것인데 왜 설치 안 하고 있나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일. 일반 여객기에 낙하산이 있으면 비상시 낙하산을 이용하면 승객들이 살 수 있을 텐데 라는 생각은 많은 분들이 해보셨을 겁니다. 이. 그런데 항공사 지출의 삼십 퍼센트가 기름값입니다. 무게가 가벼울수록 기름은 적게 듭니다. 기내에서는 왠지 눈이 뻑뻑한 것 같고 그렇죠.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 항공사에서 기내 수증기양을 지상보다 줄여놓습니다. 심지어는 기체의 도장을 지우기도 합니다. 도장은 기체의 부식을 방지하는 역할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항공사에서 낙하산을 비행기에 탑재할 리가 없습니다. 게다가 보잉 칠백사십칠이나 에어버스 삼백팔십 같은 경우가 아니더라도 보잉 칠백삼십칠이더라도 좌석이 수백 석인데 낙하산 수백 개 모두 탑재하면 무게가 엄청 늘어날 겁니다. 삼. 게다가 낙하산을 준비하더라도 효율성이 떨어집니다. 단순히 이륙 시 승무원의 교육 혹은 좌석에 설치된 화면 등을 통한 동영상을 가지고 낙하산 사용법을 습득하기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게다가 많은 사람들이 우왕좌왕하면서 한꺼번에 뛰어내릴 경우에는 더 큰 혼란이 야기될 것입니다. 사. 항공사 입장에서는 무게 증가, 기름값 증가로 이어지고 또한 탑재하더라도 그 효과가 굉장히 미비하며 오히려 역효과가 일어날 수 있기에 탑재하고 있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